스테고 스탯 찍고 돼지로 피를 채워줍니다.
자, 일단 다시 우주공간으로 왔고요. 아, 지금 원소 타임이네. 아, 가솔린을 안 갖고 왔네.
빠르게 전초 만들어줍니다.
좋았어. 다 맡기고. 오케이, 자, 출발. 여기거든요. 돌격. 오호!
No, seriously? <sighs> What a
일단 한 번 성공했습니다. 이거 좋았어.
아까 넣어둔 터렛을 찾아서
혹시 모르니까 여기다가
가솔린 넣어주고요. 총알도 넣어줍니다.
오케이. 이렇게 담고 또 로켓 런처 한다. 어! 안돼! 들켰다. 들켜버렸다.
여기에 별거 없으니까 바로 다시 돌격. 2차 갑니다. 망설이지 않고. 어, 뭐야!
Oh, for... Was really hoping you'd stick around a little longer.
못 쐈네 이번엔. 텔포를 안 깔아놨구나 내가. 텔포 발판을 안 깔아놨었네요. 깔아놓은 줄 알았는데. 어쨌든 다시 출발. 뭐야? 좋았어. 어씨,
You're bleeding.
왜 이렇게 세? 아까 한 번은 어떻게 성공한 거지? 그러면 방법을 찾아야겠다. 어떻게 할까? 어떻게 해야지 들어갈 수 있을까? 이번에는 살금살금 가서. 오, 오, 요격당하네.
뒤로 갔다가
아, 실패했다.
And down you go.
이번에는 테크 소총.
28밖에 안 들어가네. 어, 오, 쏜다, 쏜다, 쏜다. 이따 여기서 로켓 런처 쏘면 되겠다. 데미지가 28밖에 안 들어가다니. 제인 SS. 오, 살벌하네. 탄약이 부족하대.
오, 데미지 좋다. 깨끗이 청소 중입니다.
이것도 거의 다 부서졌구나. 어어.
Can you still stand?
여기서 살금살금 한번. 여기. 좋았어. 다시 도전 갑니다. 아니, 왜 안 써지는 거지?
Oh no.
보통 일이 아니구만. 얘네 배 많이 불렀네? 그렇다면 좋았어. 얘네가 배가 불렀다면 우리 스테고들을,
피를 찍고 돼지로 피를 채워줍니다.
좋아, 이렇게 넓은 범위에 있는 애들 피를 채울 때는 다에오돈이 눈올빼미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.
그렇게 피를 채운 스테고들을 데리고
가자, 나의 스테고 군단. 저의 스테고 군단입니다.
장관이죠, 여러분? 저희 스테고 군단이 총알을 빼러 일렬로 행군하고 있습니다. 지금 원소 시간이라서 원소 파밍을 제가 포기하고 저 기지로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 굉장히 빠르죠? 아까 사람이 한 명 있었는데 어디 갔나? 없네요. 지금 제가 쳐들어가는데 방어를 안 하는 걸 봐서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. 제가 쳐들어와 봤자 어차피 못할 거다. 그리고 아니면 뭐 일을 하시러 갔거나 잠을 자러 갔거나 하겠죠? 사실 이게 프테라런 한 번 성공하고 다 실패했기 때문에. 저 뭐야? 사람 있다, 있다. 가라 스테고들. 걸렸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돌격합니다. 돌격! 메인인 내가. 더 붙어야 되는데. 안돼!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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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Not your fault. That one's on me.
아니, 테크 기가노트? 테크 기가노트는 좀 아니지 않나? 테크 기가노트라니 상상도 못했네.
예전에는 못 보던 크기가
아주 강력한 친구군요. 아, 테크 기가노트가 있을 줄이야.
일단 스탯 찍어둔 스테고들을 소울볼에 넣어서 피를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.
생각보다 스테고 크는 속도가 빠르네요. 어쨌든 지금은 계속 이제 메시지에 제 스테고가 죽는 게 뜨고 있으니까 사람이 없을 때 조금 시간차를 두고 쳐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바로 가면은 이제 스테고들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안 될 것 같고요. 조금 시간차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까르보네미스 한 장도 있으니까 만들어놔야겠다. 흥분제, 흥분제.